여름이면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습니다. 귓가를 맴돌며 앵앵 소리를 내며 잠을 못 자게 만들고 잡으려고 자리에서 일어나면 어디 있는지 눈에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다음날 일어나 보면 빨갛게 부어오른 부위가 부풀어 올라 가려울 때쯤에 모기에 물렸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모기는 어떻게 귀신같이 우리를 찾아서 피를 빨고 가는 걸까요? 시력이 좋아서 멀리서 우리를 확인하고 불이 나게 날아오는 걸까요? 넓은 초원지대에 살며 멀리 보는 생활 습관이 형성된 티베트 유목민의 경우에는 시력이 4.0에 가시거리가 7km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모기의 경우에는 굉장한 근시로 눈앞에 1m 내에 있는 물체만 간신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모기들은 우리를 찾아내는 걸까요? 그 순서에는 몇 가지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공대 브루겔 박사는 한 가지 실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연구진은 2만 번 이상 모기를 날리며 모기가 사람과의 거리에 따라 어떻게 접근하는지 그 경로를 추적했습니다. 처음에 모기는 이산화탄소를 감지해서 사람에게 다가가게 됩니다. 시력이 좋지 못한 모기는 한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이산화탄소를 감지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모기는 50m 밖에서도 이산화탄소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산화탄소는 공기 중에 쉽게 흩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기는 지그재그로 비행하며 사라지는 이산화탄소의 흔적을 쫓아서 목표의 근처로 접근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산화탄소를 많이 내뿜는 사람일수록 모기의 주표적이 되기 쉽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신진대사가 높은 사람이 이에 해당되겠지요. 예를 든다면 임산부 또는 어린아이, 몸집이 큰 사람일수록 모기의 타겟이 될 확률이 높은 것입니다. 또한 활동량이 많거나 알코올을 마시는 경우 역시 모기에 물릴 확률이 높게 됩니다. 이산화탄소의 흔적을 쫓아서 목표물의 근처에 온 모기는 1m도 안 되는 가시거리를 사용해 목표를 확인합니다. 모기가 좋아하는 색깔도 있을까요? 우리는 종종 특정 색을 입고 밖으로 나갔더니 모기가 더 많이 물렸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기도 합니다. 플로리다 대학의 의학곤충학자인 조나단 데이 박사는 모기가 밝은 색보다는 어두운 색깔에 더 끌리는 경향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즉 모기는 검은색, 곤색, 빨간색과 같은 어두운 계열을 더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입고 있는 옷도 모기를 끌어들이는 미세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산화탄소를 쫓아서 눈으로 우리들의 움직임을 확인한 모기는 마지막으로 사람 고유의 체취를 통해 목표를 선택하게 됩니다. 체취는 피부에서 나오는 분비물을 박테리아가 분해해 생긴 물질에서 나옵니다. 젖산을 포함해 요산, 암모니아, 지방산 등 400여 가지의 화합물이 모기를 유인하게 됩니다. 특이한 점은 말라리아에 걸린 사람은 다른 모기를 더 잘 끌어들일 수 있도록 체취가 변한다는 것입니다. 술을 마신 사람은 모기에 더 잘 물리는데 체내에 흡수된 술이 분해되어 생기는 요산과 암모니아를 감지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체온이 높은 사람은 젖산을 비롯해 휘발성 화합물을 더 많이 내뿜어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모기가 특별히 좋아하는 냄새도 있습니다. 1995년 네덜란드의 바허닝언 농업대학의 실험에서 모기가 발냄새를 좋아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실험 참가자가 속옷만 입고 모기와 밀폐된 공간에 있었을 때 모기 대부분이 발로 모여든 것입니다. 말라리아를 퍼뜨리는 모기인 감비아 학질 모기는 림버거 치즈의 독특한 향기에 끌립니다. 림버거 치즈의 향을 내는 박테리아는 우리 발가락 사이의 세균과 관련이 있습니다. 모기의 선호는 사람의 타고난 유전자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 또한 있습니다. 영국 런던의 위생열대의학대학원 연구팀의 실험에 따르면 유전자를 100% 공유하는 일란성 쌍둥이는 서로 모기에 비슷하게 물렸지만 50%의 유전자를 공유하는 이란성 쌍둥이들은 모기에 물린 정도가 각각 다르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위에서 언급된 모기가 좋아하는 유형은 전세계 모기의 종류 3,500 이상 종 중에서 몇몇의 특별한 종을 대상으로 연구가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일반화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